오늘은 우리가 달랑무를 담그려고 그러는데, 달랑무가 총각무를 어, 세 단에 만 원씩 여섯 단을 사왔어요. 그래가지고 이것을 이렇게 수북수북 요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요거 여섯 개 한번 부어봅니다. 요걸. 예, 모자라면은 또, 어, 양념을 진하게 먹는 사람은 좀 더 넣을 수도 있고, 또, 어, 덜 진하게 먹는 사람은 덜 넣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우리는 좀 진하게 먹어요. 그래서 이게 이제 모자라면 더 넣을 거예요. 또 이제 요 마법에, 어, 육수가 들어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요거는 요 고춧가루가 흠뻑 젖을 만치 넣으면 돼요. 여덟, 아홉. 요렇게 부으니까 이제 고춧가루가 이제 흠뻑 젖잖아요. 요렇게 젖을 정도로 요렇게 부으면 됩니다. 그리고 요거는 이제, 음, 간을 멸치젓으로만 안 하고, 요거는 이제 새우젓을, 달랑무는 새우젓을 들어가야지 맛있어요. 생새우가 좀 들어가면 좋기는 좋은데, 생새우가 올해는 없어가지고. 자, 요거 새우젓 작년에 거가 지금 곰사가 갖고 아주 맛있게 곰사갔네. 요거 하나, 두 개만 넣겠습니다. 너무 많이 하면 짜니까. 그리고 요거 멸치 액젓 하나, 요것도 두 개만 넣을게요. 요렇게 넣고, 저는 설탕을 김치에 안 넣고 요거 매실청을 넣습니다. 매실청, 매실청을 하나 넣을게요. 설탕을 안 넣으니까 여기 좀 많으니까 한 두 개 정도 넣을게요. 그리고 마늘을 요 수저로 하나, 둘, 셋, 네, 마늘을 좀 많이 넣어요. 네 스푼 넣었어요. 요거를 이제 골고루 섞어주고 여기 대고 이제 파를 넣습니다. 자, 무식이네 표, 어, 이거 김치를 담그든지 음식을 하면은 좀 이걸 좀 찍어 갖고 올려달라는 구독자분들이 가끔 계셔서 제가 이렇게 한번 찍어 봅니다. 이 파는 쪽파, 우리는 파를 많이 먹어요. 그래서 이 쪽파를 오천 원짜리 한 단을 다 집어였습니다. 여기다가 양념은 이게 끝이에요. 양념은 이게 다 넣은 거예요. 이래 놓으면은 정말로 여기 생새우가 좀 들어가면 좋은데 생새우를 지금 올게 안 사다 놔가지고 김장 때는 사가오고, 생새우가 워낙 비싸서 얘는 새우 전만 넣고 그냥 합니다. 이게 여섯 단, 달랑무 이게 여섯 단이에요. 석 단에 만 원씩 주고 여섯 단을 샀습니다. 이래가 이제 한 삼 일 정도 익혀가지고 김치 냉장고 넣어 놓으면은 정말 맛이 좋아요. 올해는 요렇게 잔잔한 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장거 석 단에 또 너무 잘만 저거 할까봐 또 이거 큰 거 석 단, 그래가 여섯 단을 사가지고 이렇게 김치를 내가 대강 딱 고춧가루를 측정해가 넣으면은 어느 정도 이렇게 어우러지더라고요. 하던 노하우가 있어가지고 눈대중으로 딱 해가 였는데도 이렇게 돼요. 이거 김치거리 요런 거 다 하고 이거 긁고 하는 거는 다 아시잖아요. 시간 없애가면서 여기 대고 뭐 김치 다듬고 씻고 하는 거는 주부님들이 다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내가 이거는 다 절여 가지고 씻어 가지고 물 빼고 담는 것만 딱 해가 올립니다. 씻는 거는 뭐 애들도 하라면은 다 따듬는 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
무식이네 표 김치 맛이 좋습니다. 이게 지금 알타리 김치죠?
네, 알타리요. 자, 또 당신이 한번 잡숴 보실래요? 맛을?
제가요?
네.
한번 맛을 보죠. 근데 그 간이 들었을까요, 무에?
아니, 그래도 이제 양념 맛을 한번 보세요.
아, 양념 맛.
자, 여기 자, 이 정도니까 고춧가루도 우리는 이렇게 고춧가루하고 많이 쓰는 편이에요. 야, 정말로 색깔도 좋고 맛있게 보이죠? 무식이네 표 총각김치 아주 맛있게 잘 담겼어요. 여보, 이거 한 개 잡숴보세요. <laughs> 당, 이쪽,
한번 맛을 보겠습니다.
당신은 <laughs> 맛, 당신은 맛보는 사람. 자, 아이고.
음,
<laughs>
음,
아이고, 먹는 것도.
음, 간이 딱 맞아요.
간이 딱 맞지. 나는 딱,
음, 그 무가 맛있네.
음, 맛있죠? 안, 안 맵죠?
안 매워, 안 매워. 음, 아, 무가 아주 사각사각하네.
맛이 좋아요? 응.
굉장히 맛있어.
이게, 어, 어저께 삼산, 삼산 농산물 도매시장 거기 가서 사온 거예요.
음, 음, 아이고,
맛있죠? 음. 자, 올해는 또 이걸 이래가지고 맛있게 한번 먹어봅시다요.
음,
<laughs> 최고예요.
음,
무식이래프 김치 최고.
음, 아, 또, 또, 아, 달아, 달아.
예.
음, 음.
달아요? 음, 좋아 좋아. 아주 좋아. <laughs> 김치 디 나와. <laughs> 요거 한 통이면은 올 겨울은 편안하게 잘 지날 것 같아요.